1분 정확하게 채웠어요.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에이요! 네, 실시간 인터뷰 버라이어티. 오늘 둘째 날, 네, 캠타맨이 왔습니다. 여기가 어딥니까? 여기가 한신대 캠퍼스 내에 있는 민영공원입니다. 민영공원이 어떤 곳인지는 여기에 자막으로 설명이, 우리 캠퍼스타운에서 멋진 창업을 준비하고 계신, 또 멋진 창업을 하신 분들을 오늘 또 만나봐야 되는데요. 제가 저쪽에 보니까 아주 멋진 공간이 하나 만들어져 있어요. 여러분들께 바로 소개해 드릴게요. 자, 마스크를 쓰고 앞으로 go go go! Follow follow me! 자, 우와, 이게 뭐예요?
아, 네, 저희는 슬기로운 셀프 촬영 그 창업팀이고요.
네. 네.
엄마 아빠들이 아이들이 커가는 모습을 사진 속에 남기는 데 도움을 드리고자 대여하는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와, 아이들의 모습을 계속 담을 수 있도록 스스로.
네. 네네. 그렇죠.
그래서 슬기로운 셀프 촬영.
본인들이, 네. 셀프 촬영. 스마트 스토어에서 저희 상품을 게재해 놓으면 어머님들이 우리 아이한테 맞겠다 하는 상품을 고르시고 대여 신청을 해주시면 저희가 그 상품을 택배로 보내드리고, 그래서 촬영하시고 나서 저희한테 다시 반품해 주시면, 네, 그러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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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르시고, 대여 신청하시고, 보내드리고, 네. 보내주시면 되고. 와, 지금 이 코로나 시대에 아주 슬기로운 부모님들이 선택하는 상품.
네, 그렇죠.
SNS를 통해서 신청을 할 수 있다 그랬는데 캠타맨이 여기 온 거예요.
네, 네네, 네.
1분 동안 제가 질문을 하고 대표님이 이제 답해주는 그 영상을 홍보 영상으로 제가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분이요. <laughs> 네. 네.
네, 이 팀의 이름이 무엇인가요?
슬기로운 셀프 촬영입니다.
슬기로운 셀프 촬영.
네.
마지막으로 부모님께 하고 싶은 말.
부모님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와, 1분 정확하게 채웠어요.
예.
이야, 이틀 만에 처음이에요. 야, 지금 근데 제가 듣고서 크게 놀란 것이 세 가지가 있어요.
네.
지금 코로나 시대에 뭐 다른 사람 부담 없이 우리 집이나 그 인근 야외에서 촬영할 수 있다는 거.
네. 그렇죠.
두 번째, 와, 이거 너무 놀랐는데 가격.
네.
다른 데 20분의 1도 안 되는 가격.
그렇죠.
세 번째, 시간. 보통 돌잔치나 뭐 어디 생일잔치를 하려고 하면 그 시간 안에 끝내야 되니까 너무 막 공장 같아가지고 참 답답했는데 그 모든 거를 해결하는 슬기로운 셀프 촬영.
시간에 쫓기죠. 맞아요. 네. 셀프 촬영. 네.
와, 이거 대박인데요?
네. <laughs> 네.
야, 그러면 대표님 우리 마지막으로 한 말씀 딱 전해주시면.
저희 슬기로운 셀프 촬영은 부모님들이 원하시는 거 그것을 준비했습니다.
네. 네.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해 주시고요.
네.
이런 상품이 필요하다 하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와.
<laughs> 네.
이야, 우리 대표님 대박 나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이제 다음 팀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Follow follow me! Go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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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대표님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와, 이게 뭐예요, 다?
네. <laughs> 지금 위빙 키트 촬영 중이어서 지금 DP하고 있었어요.
DP하고.
DP하고 있어요.
네.
위빙 키트. 와, 이거 지금 실시간 인터뷰 버라이어티 확실하네요.
네.
이거 완전 실시간으로. 야, 근데 이거 어떤 실들 가지고 뭐 하는 것 같은데.
네, 기존에 사각틀이나 삼각틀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이제 이런 꽃 모양 틀을 가지고 색다르게 이렇게 위빙을 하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네. 아. 아.
네, 저희 하울 스튜디오는 기존의 틀을 이제 벗어나서 네, 특색 있는 이제 꽃 모양이나 뭐 우유깡 모양, 그다음에 뭐 케이크 모양 이런 틀을 가지고 나서 재밌고 색다르게 홈데코를 만들 수 있게 하는 스튜디오예요.
이야. 네. 벗어나는. 네. 네. 대박이다. 이거 아이들이 하는 거예요?
네, 아이들이 할 수도 있고 뭐 태교 하시는 분들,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틀하고 이제 만들 수 있는 가위랑 이제 바늘, 그다음에 실이랑 같이 동봉을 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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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제작 영상은 이메일이나 이제 QR코드로 해서 제작될 예정이에요.
네. 네. 네.
<laughs>
와, 그럼 이거 아이들이 뭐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거를?
이 틀을 가지고선요, 이제 세로 경사실을 걸어주시고 이제 똑같이 이제 가로실로 위빙을 한 후에 이렇게 봉긋하게 잘라주시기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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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이. 이야, 이거 지금 나중에 만져보시면 아는데 이 촉감이 너무 따뜻해요.
보들보들하죠.
네.
그래서 이 꽃 이름이 몽글몽글하다 해서 몽글이 플라워예요.
네.
<laughs>
이야. 네, 이거 지금 마스크 이거 되나요? 와. 자, 그러면 하울 스튜디오라고 하셨는데 이 이름이 어떻게 해서 나온 거예요?
네. 이름은
네.
아들이 하나 있는데요.
네.
<laughs> 그 아들의 이름을 원래 하울이라고 지으려고 했다가 다른 이름으로 짓게 됐어요.
네.
너무 예쁜 이름인데 아깝다 해서 하울이라는 이름을 쓰는 대신에 이제 그 의미를 부여를 해야 되잖아요.
아깝다. 네, 네.
하울의 하자를 플레이, 하다.
네. 플레이하다.
그 다음에 울을 이제 울 소재, 이제 실 소재 해가지고 하울 스튜디오라고 지었어요.
네, 울 소재.
네.
이야. SNS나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이 하울 스튜디오를 홍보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왔어요.
네.
준비 시작. 네, 이곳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하울 스튜디오입니다.
하울 스튜디오. 와, 그러면 이제 앞으로 이 사업을 어떻게 만들고 싶으세요?
하울 스튜디오라고 하면은 딱 <laughs>
네. 아. 네, 그리고 감사한 분들이 있으면 한번 인사 말씀.
이렇게 전폭적인 지원을 해주는 남편과 <laughs>
남편과
그리고 이거 할 때마다 옆에서 혼자 놀아주는 아들.
혼자 놀아주는 아들,
네. 그 가족이 제일 힘이 되는 것 같아요.
가족이 힘이 돼.
<laughs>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 화이팅입니다. 네. 어우, 대박! 하울 스튜디오 대박!
대박!